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한플레이, 신한카드 이벤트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플레이는 조금 이런 메뉴들을 좀 꼼꼼히 숨겨놔 가지고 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 테니까 경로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메뉴로 들어오셔서요. 여기서 TOPS, 탐스 여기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색하시면 여기 위에 탐스 쿠폰 있거든요. 쿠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그인 해 주시고요. 예, 인기 쿠폰에 여기 첫 번째 요 이벤트 있으니까 추첨 이벤트거든요. 하실 분들 간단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응모하는 거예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무료 한 잔을 이렇게 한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응모는 말일까지, 그리고 발송은 이월 육일까지 한다니까 간단하게 하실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를 사용해서 요거를 이렇게 추첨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삼 점 명 추첨 이벤트 간단하게 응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또 그리고 검색에 신한플러스를 검색을 하십니다. 예, 그럼 여기 있죠. 신한플러스 유용한 서비스. 예, 들어가시고요. 예, 주요 서비스 보시면 여기 스탬프 쿠폰 있어요. 스탬프 쿠폰. 스탬프 쿠폰 들어가 볼게요. 예, 공지사항도 한번 보시고요. 예, 나머지 뭐 미션 수행이나 미션 상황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폰 받기 있어요. 쿠폰 받기 해가지고 요거 하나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거 신한포인트 삼백 포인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받아볼게요. 예, 간단하게 다운로드 했고요. 예, 포인트 조회하시면 이렇게 저는 삼백 포인트 적립했고요. 뭐 커피 드실 분들은 커피 쿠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스커버 투데이에서 처음 관심사 설정하면 오백 포인트, 뭐 컨텐츠 읽으면 오백 포인트를 준다고 하니까 요것도 안 하신 분들 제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렇게 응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로그인해서 다시 들어갔고요. 응모. 예, 정상적으로 응모했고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착순 일만 명에게 뭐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예, 컨텐츠 이 일 이상 읽으시 오백 포인트를 추가 적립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첨 포인트는 이월 이십일 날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신한플레이, 신한플러스 이벤트 살펴봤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